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사령관님? 아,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똥포동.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아, 이걸 못 보네요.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변이 완료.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진화 완료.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아이고, 일벌레 죽네요.
적이 예상보다 강하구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구경만 하지 않겠죠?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정우치 생물의 나이를 로그로 치고 나중에 그렇지. 제 계산에 따르면 저 벨시르 원시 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고래 한 마리가 죽었군요. 아마도 멸종 위기종이었을 텐데 말이죠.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엄청난 피해를 받음. 후퇴해야 함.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 무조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치료 진행 중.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보급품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치료 진행 중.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벨시르 원시생물이 죽어갑니다, 사령관님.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 진짜로요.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하시죠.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을 차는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우와, 정말 저 불쌍한 것을 죽게 놔두셨군요. 그러실 줄 알고 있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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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차차, 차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재생 시작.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병력을 치유하겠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변이 완료. 보급품이 꽉 찼으니 이제 제대로 싸워보자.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시작!